검정고시 친 경우에는 그 원서에 사실 이 성적 계산법에 대해서는 굉장히 상세히 잘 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만큼은 특히나 이 대구국제고등학교의 원서가 너무 잘 되어 있고요. 책자가 꼭 읽어보시면 좋겠습니다. 신경을 되게 많이 썼어요. 여러 면에서. 원래 이제 첫 이제 개설이다 보니까. 자, 그리고 또 질문 주신 분 중에 저희가 참고로 또 지금 이 단톡방이나 그 개인 메시지로 질문을 주셔도 됩니다. 그 대구외고와 대구국제학교와 IB 지정학교 어떻게 선택하는 게 좋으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학생들의 어떤 성향이라든지 이런 거를 따져 보시고요. IB를 한다는 것은 이제 수시 전형으로 쓴다라는 건데요. 아이가 글쓰기에 강하다, 읽기에 강하다 한다면 IB 너무나 좋습니다. 참고로 저가 뉴욕에서 드와이트 스쿨이라는 데를 다녔습니다. 상암에 그 드와이트 분교도 있고요. 전 세계에 이제 프랜차이즈라 하면 좀 그렇고요. 분교가 있는 국제학교입니다. 중국에도 있고 뭐 브라질에도 있고요. 제가 이제 full IB 학생이었어요. 그래서 IB 교육이 좋다라는 거는 제가 몸소 체험한 사람이고요. 또 학생들에게도 저 IB 제주국제에서 IB 하는 아이들 저희들에게서 또 지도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IB 제도를 한다면은 지필만으로 평가받는 게 아니라 좀 생각하는 거를 쓰면서 평가받고 싶다. 사실 내신에 대해서 힘들어하는 것 중에 하나가 그거잖아요. 그러니까 평준화되어 있다는 거. 나의 독특한 생각, 나의 뛰어난 생각, 이런 부분들 내가 연구해서 이거를 보여주고 검사받고 평가받고 성적을 받고 싶다 한다면 IB에 상당히 좋은 학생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부분들 고려해 보실만 하고요. 국제학교 같은 경우는 이제 조금 더 그 토론식이라든지 또 비판적 사고력이 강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외고 면접과는 조금 다른 부분이 외교에 있어서 두 가지 동등한 어떤 정의로움을 어떻게 비교하고 어떤 선택을 내려야 할까, 이런 질문들이 또 많이 나오거든요. 또 형평과 평등이 있으면 평등 쪽에 조금 더 손을 들어주는 그런 부분들이 많기 때문에 그러한 부분에서 이게 왜 옳은 건지 설명할 수 있어야 되고 하나의 주제에 좀 더 깊이 들어가게 됩니다. 그 IB는 조금 더 다양성 추구가 가능한 데 반해서 국제고등학교 같은 경우는 그 정말 그 학교의 취지를 맞춘 그런 교육이 되기 때문에 그러한 부분들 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사대부고라든지 이런 데보다 이제 외고 둘 다 이제 IB 학교가 되니까 지원을 해야 할 수 있습니다. 저라면은 그래도 저는 그 2회 때부터 학생을 보내왔고요. 라이크학원은 1회 때부터 보내왔습니다. 제가 이제 강사로 이제 참여한 건 2회 때부터였는데요.
대구외고는요, 라이크 학원에서 그 어떤 학원보다 많이 보냈습니다. 근데 그렇게 그리고 내신도 오랫동안 해왔고요. 대구외고 교육을 저희가 잘 알아요. 훌륭합니다. 그리고 거기에 IB 더해진다면은 상당히 뼈대 있는 그런 교육이 될 테니까 긍정적으로 검토해 보셔도 좋습니다. 다양성 추구를 한다면. 그리고 외고를 간다고 해서 꼭 어학 쪽으로 빠져야 되는 건 또 아니니까 그러한 부분들은 다만 이제 수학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있어서 뭐 좋을 수 있습니다. 수학이나 이런 부분에 있어서 조금 난이도 있을 수는 있는데 그거는 이제 알려진 그런 게 되는 거고요. 국제학교는 이제 어떻게 달라질지는 조금 지켜봐야 되겠죠. 하지만 국제학교 같은 경우도 서울국제학교가 하는 걸 봤을 때는 정말 서술형이나 읽기의 비중이 상당히 크기 때문에 속독이라든지 배경지식 많이 쌓아야 합니다. 자, 저희 학원에서 이제 지금부터는 어떤 거를 하고 또 어떠한 부분들을 도움을 드릴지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 입시 컨설팅이라는 파일로 제가 방금 PDF 파일을 올려드렸는데요. 단톡방에 거기 보시면 있는 거는 저희 학원 통해서 이제 입시를 준비했던 학생의 자소서입니다. 이 학생 당연히 합격을 했고요. 읽어보시면 상당히 이게 중학교 3학년이 쓴 글이냐 할 정도로 수준이 제법 있는데요. 국제학교나 이런 입시를 준비한다는 거, 대구국제학교, 대구국제고등학교 또는 외국어고등학교 입시를 준비한다는 거, 어디까지 잘해야 잘하는 거냐라는 거를 비교하는 것이고요. 그리고 또 생기부 같은 경우는 또 왜 좀 준비를 해가야 하냐면 내가 보여주고 싶은 내 모습을 보여주러 가는 게 아니라 이때까지 타인이 나를 평가했던, 그러니까 학교 선생님이 나를 평가하셨던 그 생기부와 내가 일치하는 사람인지를 검증받으러 가는 과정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자소서와 생기부가 어느 정도 정리가 되어 있어야 되고, 가능하면 이러한 경험이 있는 사람에게 컨설팅을 받아서 아, 이런 책을 읽었다면 이런 생각도 해봤을까? 또 이런 봉사활동을 했으면 이런 걸 해봤을까? 진로 목표가 왜 계속 바뀌는 걸까? 이러한 부분들을 비판적으로 한번 짚어줄 사람이 있는 게 좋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 학원에서 저희가 그 이미 블로그에 올려놨듯이 면접 수업, 이거는 참고로 유튜브라든지 저희 학원 블로그 찾아보시면 저희가 매년 해왔어요. 10년 이상. 그렇기 때문에 면접에 대한 어떤 경험은 저희가 안 보내본 학교는 없거든요. 민사고도 대구 최다, 그리고 외대부고도 대구 최다, 청심고도 대구 최다입니다. 저희는. 그렇기 때문에 대구 외고도 마찬가지고요. 학교별 어떤 면접 전략이나 또 어떠한 부분들을 물어봐야 하는지, 그리고 또 아이의 자소서에 맞는 어떤 질문들, 또 생기부를 읽어보면 이런 의문점이 간다라는 거, 그런 거 질문 짚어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면접 수업을 저희가 10월 둘째 주부터 시작을 하게 되고요. 왜 10주씩이냐 하냐 하면 처음에 2, 3주간은 자소서를 조금 만져가면서 수업을 합니다. 첫 수업부터 자소서를 완성해 올 것이라고 저희가 학생들한테 얘기를 하는데요. 그 자소서 완성해 온 것을 이제 계속 고치고요. 처음에는 조금 약한 부분들도 이제 수정을 해가면서 내용을 덧붙여가면서, 여기에는 저희가 한 편을 제가 올려드렸지만 그동안 해왔던 이런 합격자들의 글, 그리고 아쉽게 합격은 못했지만 그 내용과 어떤 글쓰기 수준이 상당히 높았던 그런 자소서들 저희가 보여주면서 이 정도 끝까지 가야 된다라는 거를 지도를 해줄 것입니다. 그래서 그 10주간의 수업에서 저와 또 여기서 이제 면접관 수업을 해오셨던 선생님, 그리고 후반에 가서는 이제 전문직 기자분이나 아니면 현직 교수분 오셔서 이제 이런 모의 면접도 진행하게 됩니다. 그 원서를 읽어보시면 아시겠지만 올해의 이 대구국제고등학교 면접 같은 경우는, 그리고 타 지역도 마찬가지라 생각합니다만은 올해의 이 면접은 인터넷 화상으로 진행됩니다. 물론 코로나가 나아지면 이런 게 직접 대면도 할 수 있겠지만 지금부터 불과 이제 3개월 이후기 때문에 뭐 우리가 흔히 하는 얘기로 백신이 개발된다 하더라도 퍼지는데 6, 7개월 걸린다 하잖아요. 그러니까 지금은 내년 초까지 이런 게 있을 거라 생각을 하고 대비를 하는 게 맞는데요. 이런 비대면 면접에 준비해서 저희가 올해에는 면접 수업을 할 때 이 비대면 면접 수업 또한 이제 마련해서 수업을 진행할 겁니다. 참고로 말씀드리면 저희가 이러한 수업에도 경험이 있습니다. 올해의 DIS 대구국제학교도 비대면 이제 화상으로 면접을 진행했고요. 그리고 제주의 국제학교도 그렇게 진행을 했었고요. 해외 국제학교도 그렇게 진행해서 합격을 시켰고요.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대구국제학교 같은 경우는 저희가 워낙 여기서 합격자도 많이 나왔고 또 부모님들도 많은 도움 주셔서 저희가 입시 영상까지도 가지고 있고 어떻게 해야 되는지, 어떤 거를 찝어줘야 되는지 그런 부분들 다 챙기고 있습니다. 몇 명은 아예 여기에서 그 인터넷 걱정되신 부모님 몇 분이 아예 여기에서 하셨을 정도로 저희가 안정적으로 어떻게 대비를 해줘야 되고 면접이 대면하는 것과 화상에서 하는 것은 또 어떻게 다를 수 있는지 그러한 부분들도 저희가 짚어서 이야기를 해줄 것입니다. 여러모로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가 일가견이 있고 또 도움을 정확하게 드릴 수 있으니까 확실히 아이에게는 안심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2학년, 뭐 1학년인 학생들, 학부모님 같은 경우는 저희가 사실 민사고를 대비하거나 또 뭐 외대부고나 이런 학교를 준비했던 학생들 같은 경우는 일찍부터 이제 도서 목록이라든지 이런 생기부 관리에 대해서 조언을 조금씩 드려왔어요. 사실 3학년이 되어서 갑작스럽게 이걸 이 학교 응시를 결정을 내렸을 경우에는 정말 아쉬운 게 그간의 생기부를 바꿀 수 없다는 거. 이게 그 1학년 때, 2학년 때 그때그때마다 학기마다 선생님에게 아, 저 이러한 책을 읽었으니까 도서 목록에 좀 올려주세요. 그래서 나름 자기가 했던 봉사활동이라든지 자신의 어떤 진로 목표와 어울리는 도서 목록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올려왔으면 이게 일관성 있는 아이가 되는데, 우리가 흔히 하는 얘기로 그런 게 있죠. 왜 생활기록부에서 조금 이상적인 케이스를 얘기하자면 뭐 1학년 때는 의사, 2학년 때는 외과 의사, 3학년 때는 성형외과 의사 이런 식으로 들어가면 좋다고 하는 것처럼 나름의 어떤 그 자신의 목표가 범위가 줄어들고 어떤 명확해지는 게 보이고, 그러한 계기가 뭐 도서 목록에서 어떤 책을 읽었는데 또는 봉사활동에서 어떤 봉사를 나갔는데 그런 게 있었다라고 하면 더할 나위 없이 좋다라는 얘기가 있죠. 그런 것처럼 1학년, 2학년 같은 경우는 이제 앞으로 이런 국제학교, 국제고등학교나 외고의 입시가 또 어떻게 진행되는지 지켜보면서 어차피 2025년까지 시간이 있는 거잖아요. 그 자신의 어떤 봉사나 또 라이크 학원생들 같은 경우는 또 여기서 읽는 원서 소설 그런 부분들을 선생님에게 또 꾸준히 올려가면서 대비를 받으면 훨씬 유리한 위치에 설 수 있을 겁니다.